태조 때는 돌을 크게 써가지고 이렇게 큰 돌 갖다가 혹두개 해가지고 이렇게 맞춰서 쌌어요. 이게 이제 이렇게 싸면은 무너지들 않지. 이렇게. 이게 이제 막쌓기지. 막돌, 막쌓기. 자연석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자연석은 아니고.
다듬지 않고
음, 이게 혹두개에서 이제 고운 우리가 저렇게 정다듬에서 싼 게 아니고 거친 거 닿는 데만 떼가지고 싼 게 혹두개예요. 이게 보면 물러도 우리가 보면은 이런 게 나온다고. 이게 다 혹두개 한 거예요. 응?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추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여기는 세종 때 싼 겁니다. 세종 때 쌌는데 이 밑에는 이렇게 큰 놈으로 싸주고 이렇게 위에 올라가면서 작은 돌을 차츰 차츰 작은 돌을 싸서 이렇게 맞췄어요. 이게 뭐 이백에 삼백 이 정도 되게 이렇게 위에 올라가면서 돌이 차츰 차츰 적어졌지요. 이렇게 맞춰서 싼 것이 요게 세종 때 싼 겁니다. 순조 때는 이렇게 가꾸지게 쌌어요, 돌을. 여기 이제 보통 육백에 육백 정도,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완고하게 해서 이렇게 쌓아놓으면은 돌이 쫙 맞아가지고 이게 무너지들 않아요. 이렇게 싼 데는 많이 남아 있어요. 남아 있는데 완고한 데는 이렇게 크게 해서 이렇게 맞춰서 육백씩 맞춰서 이렇게 쌓아놓는 것이 완고입니다. 수원에 올라올 적에 내 스무 살 적에 그때 올라와가지고 수원서 한 이 년 배우고 이 년 동안 하다가 그때 이제 군대를 갔어요. 군인 가가지고 다 배워놓고 이제 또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일해가면서 그 옛날 나랑 같이 다니던 어른이 있어. 옛날 김천석 씨라고 있어. 그 석공 이 드잡이 잘하고 하시는 분. 그 양반하고 같이 다니며 일했고, 이게 이제 그, 그동안에는 그 오대궁에 다니면서 일해가면서 이제 일했고, 이제 담장 같은 것도 우리가, 응? 이 덕수궁 담장도 있고, 이 칠궁 담장도 있고, 창덕궁 담장, 창경원 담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런 거 다 하고, 기단 같은 거 떨어지면 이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망가지고 그러면 그런 거 고쳐주고, 우리가 이제 칠십오 년도 돌아가지고 이 서울 성곽이 복원하기 시작했어요. 그때서부터 제가 돌아가지고 서울 성곽에 그 성 쌓는 거를 이제 배우기 시작해가지고 그뒤로부터는 지금까지 여태까지 모든 성, 서울에 있는 요 주변에 있는 성 돌아다니면 다 여태까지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 겨울에 추워가지고 겨울 일이니까 야, 고생 많이 했어요.
겨울에 작업을 하셨어요?
그때 겨울에 했지.
그 돌일은 얼으면 또 안 돼요. 불 나가면. 아이, 고생 많이 했어. 그 공사가 쫓기니까 어떻게. 저기는.
그때는 그러면 돌을 손으로 직접 다듬으면서.
응. 그렇죠. 직접 다듬어 가면서 다. 그런데 그때는 뭐 사람이 막, 막 배우는 사람도 많고, 그 돌리는 사람이 많았었거든. 그때만 해도. 기계 나왔다고, 기계로 한다고 해서 기계만 똑똑 잘라서 다 놓으면 못 쓰는 거고, 그때 거기에 해놓은 거, 그거를 맞춰서 우리가 만들어, 다시 만들어서 그렇게 딱 같이 정리를 해놓아야 모양이 나는 거지. 기계로 한다고 해서 기계로 잘라서 똑똑 갖다 놓으면 그건 성이 아니에요. 우리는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가 여태까지 배워온 건데, 내 평생을 거기에 맞춰서 그대로 해놓아야 후대들한테 다 이렇게 해놓은 거다. 요걸 가르치는 거지. 이게 뭐 돌일이라는 게 이게 한 해 두 해 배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여자까지도 저도 일어나지면 모든 걸 장인 정신을 가지고 배워가며 끝까지 배워가며 이건 어떻게 해서 어떻게 돌아간다, 모든 것을 배워가며 해야 이 끝이라는 게 나와요. 물건이 그냥 마구잡이해서는 안 되고 모든 장인 정신을 들여서 일을 해야 제대로 나오죠.